예수를 믿는다 이 말은 예수님에 대해 좋은 생각을 한다 그 정도 아닙니다. 그리고 예수께서 하신 좋은 말씀들, 그것을 명언처럼 엎조리고 인용하고 참 좋은 말이다 동의하는 그 정도를 가지고 예수를 믿는다 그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. 관계 맺는 것을 비교한다면 결혼하는 것과 똑같습니다. 여러분, 결혼할 때 아무나 하지 않고 또 결혼을 결정할 때 나름대로 제일 큰 선택이기 때문에 심각하게 하지 않습니까? 왜? 그 관계라는 게 특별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예수를 믿는다 이 말은 그 예수 그리스도와 관계를 맺는 겁니다. 예수께서 자기 생명을 다 내어놓으시면서 우리와 관계를 맺기 원하셨듯이 나 역시도 그처럼 나의 삶을 다 내어놓으면서 그렇게 관계 맺겠다 하는 그것이 예수를 처음 믿겠다 하는 결정인 것입니다. 개인적인 관계를 맺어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이 실질적이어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인격적인 그런 것이 되어야 그게 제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여러분 한번 스스로 한번 돌아보십시오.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이 계시냐? 그거를 제일 먼저 체크해야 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제가 매번 말씀드릴 때는 여러분 낙심하고 기죽이려고 하는 뜻은 아니고요. 항상 신앙생활하면서 딜레마한 겁니다. 왜 안 될까? 왜 이상하게 안 될까 할 때에 그게 근본적인 문제가 여기 있는 겁니다. 진짜 주님과 나는 지금 교제하나? 개인적으로 주님과 왔다 갔다 하는 어떤 교감이라는 것이 대단한 신비로운 걸 말한 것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있는 그분과 만나고 교제하는 것이 신앙생활이거든요. 기독교의 본질이잖아요. 우리 신앙의 본질이지 않습니까? 그 생명이라는 말을 쓰지 않습니까? 거듭나다, 시체가 아니고 출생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하나님 감각, 어떤 교통함, 그건 실제 아닙니까? 정말 결혼 관계처럼 사랑하는 관계인가, 신뢰하는 관계인가, 헌신적인 관계인가, 다 맡긴 관계인가. 병을 예수 이름으로 나아도요, 안 믿을 수 있는 겁니다, 여러분. 환상을 수없이 매일 밤 봐도요, 그거하고 예수 믿는 거는 별개인 겁니다. 그래가지고 예수 믿어야 되는 거죠. 관계를 맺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예수 믿는 것은 의외로 쉬운 겁니다. 정말 신뢰할 분이 되면 관계를 맺으면 됩니다. 진지하게 내 마음을 결심하고 이제부터 주님 당신의 삶을 위해 내 삶을 드립니다. 이제 당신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진지하게 결정하고 그런 관계로 계속 의식하며 살면 믿음이 출발하는 겁니다. 그 어려운 거 아닙니다. 근데 문제는 진짜 내 생명을 다 맡길 만큼 그분을 신뢰하느냐, 그 부분은 좀 다른 부분이죠. 우리가 아무 남자 아무 여자하고 남자 여자는 다 결혼할 수 있는 대상인데 아무나 하지 않는 이유는 신뢰할 만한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다 재어보는 거 아닙니까? 내 인생을 다 맡기는 결혼을 할 것인가를, 대상인가를 그 기간 동안에 재는 겁니다. 그래서 진짜 지금 예수를 믿지 않는 것 같아도 내 인생을 다 바친 것처럼 살고 있지 않는 분이 계시면 바칠 만한 사람인가를 재야 하는 겁니다. 어떻게 해요? 그분을 적극적으로 알아가야 되죠. 누구신지.
회심의 과정은 과정입니다. 몇 년이 걸릴 수 있는 겁니다. 그런 마음으로 교회 나오는 건 잘하는 겁니다. 그런데 어느 날, 아, 이분은 맡길 만한 분이다라고 확신이 들면 그때 어떻게 합니까? 그 십자가에 드러낸 자기 생명을 내놓으신 저런 분이면, 저 정도의 신량이면 내 인생 맡겨도 되겠다. 나이 몇십 년밖에 안 되는 인생 맡겨도 되겠다. 영원한 삶을 책임진다는데 나는 기꺼이 맡길 수 있겠다. 십자가를 보면서 확신이 그것이 여러분 마음에 다가오시면, 딱 오늘 이 시간이라도, 오늘 밤이라도 주님, 이 시간 이후로 내 인생 당신께 드립니다. 당신이 내게 인생을 바쳤듯이 이제 나는 주님과 그렇게 관계 맺으면, 진지하게 당신과 관계 맺으며 살겠습니다라고 출발하면 구원이 시작되는 겁니다. 그러면 리얼리티, 실제 오늘 본문에 하면 자유. 야, 예전보다 더 힘든데 불구하고 내 영혼에 pressure가 없구나. 내가 이걸 감당해내고 있구나. 물론 넘어질 때 있고 내가 갈팡질팡 할 때 있지만 옛날하고 다르구나. 더 어려운데 이거 박차고 나가는구나. 감당이 되는구나. 내 안에 누구도 누를 수 없는, 빼앗을 수 없는 자유가 내 안에 예수 안에 있구나 하는 것들을 경험할 수 있는 거죠.